오늘 할 게임은 티고치라는 게임입니다. 이게 다마고치랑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Hello player, congratulations, you have purchased the brand new t-gotchi. 새로운 티고치를 얻었습니다. Take good care of her. 눌러. 영어를 모르는 걸 깜빡했네요. <laughs> Korean, 얘 있구만. 어, 좋아. 음식 청결 기분. 옛날에 다마고치 저도 한번 키워봤거든요. 근데 내가 너무 못 챙겨줘서 금방 죽어. 새 주인? 음, 맞아. 잘 대해달래. 전 주인? 그러면 이거 중고라는 거 아니에요? <laughs> 야, 새 거라며. 중고잖아 그러면. 아, 뭘 먹으면 좋을 것 같아? 자. 근데 옛날에는 닭을 키우다가 <laughs> 이 여자애를 키우니까 조금 신기하다 느낌이. 닭이었나? 다마고치가 뭐였지? 닭 맞았던 것 같은데. 너 밥 먹었잖아. 왜 이렇게 또. 그게 뭐야? 그게 뭔데? 물론이지. 아니, 먹을 거하고 식사 챙겨주긴 다 한다 했잖아. 그걸 좋아한다거나 그런 건 아니야? 뭔 소리야? 아니, 얘는 어차피 데이터 쪼가리일 뿐이잖아. <laughs> 오, 이제 뭐 신경을 쓰나봐. 할 일이 있었어. 아니야. 나 여기 있어. 아, 이게 뭐 사람 키우는 게 아니라 그니까 막 딸처럼 키우는 게 아니라 프린세스 마이크처럼 내가 연인처럼 대하는 거야? 나쁘지 않다. <laughs> 역시 여자친구는 투디지. 쓰리디로 만나면 힘들다고. 아, 얘 쓰리디인데? <laughs> 미안. 근데 이거 반복인 건가 보네? 그래도 키우는 난이도는 쉽다. 나중에 이러다가 인공지능 여자친구가 생기는 거 아니지? <laughs> 나쁘지 않다. <laughs> 충분히 투자해 가치 있다고 생각해. 뭐 할까? 응?
여기? 나도 모르겠어. 어우, 야, 약간 무서운데? 우리 하루 만났어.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진도가 빠를까? 아, 걔넨 왜 그랬대? 아, 무슨 엔딩을 기대하고? 아, 나도 나중에 그러면 똑같은 사람이 될 수 있는 거잖아. 내가 밥을 안 주고 기다릴 수도 있는 거잖아. 다른 엔딩을 보려고. 좀 더 자주 오도록 노력할게. 다행이다. 나는 일단 먼- 맨 먼저 미안하다고 말해줄게. <laughs> 난 모든 엔딩 다 보고 싶어. 미안하다. 어, 얘 어디 갔어? 어, 깜짝아. 어, 여기. <laughs> 아, 세상에서 제일 귀여워. 오, 아빠가 뭐 또 따로 있었나 보네? 음, 일단은 약간 호감작을 한번 해보자. 병도 걸려? 오. 아, 청결 안 하면 병에 잘 걸릴 수 있구나. 그래도 기분이 좋아서 다행인데, 무슨 엔딩을 노릴 수 있을까? 지금은. 그건 아닌 것 같은데? 난 가야 해. 그치. 아, 그런데 이러다가 아예 모른 척하면 일 때문에 바빠질 수도 있는 거잖아. 못 찾아뵐 날이 더 많은데. 야, 이렇게 누울 수도 있어? 야, 다양한데. 어째서 뭐? 아유, 아유, 기분, 기분이 완전 바닥이네.
아, 아, 그래. 여기 주변에 아무것도 없어 보이긴 해. 뭐야, 씨발? 와, 야, 말, 말넘심. 와, 뭐야, 소름 끼치네, 약간. 아니야, 왜 그렇게 생각해. 근데 욕은 좀 심하지 않았어? <laughs> 어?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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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삐졌어. 네가 걱정돼. 야, 나는, 나도 일이 있는데. 어떻게 그럴 수 있어? 나도 일이 있는데 어떻게 그럴 수 있어? 어? 아이, 미친. 뭐야? 와, 미친. 떼고 덮기? 와, 이 말 자체도 약간 소름 끼치는 거 알아요? 진짜 제가 내가 있는 거를 깨달았을 때, 진짜 사람이라고 쳤을 때 그냥 새 것 얻으면 하나의 인격체가 되는 게 아니라 하나의 그냥 물건이 돼버린 거야. 매달려 있어. 엔딩 진짜 많아. 이번 호감작 말고 약간 조금 말 들어주는 척 하면서 밥은 안 줘볼 거야. 마지막에 줘도 될 거 아, 아닐까? 아, 먹을 거 주지 말아야 될까? 아, 미안해. 약간 미안하다. 이상한 꿈을 꾼다고? 아, 야, 이런 엔딩도 있어?
한번 밥을 줘보. 우와, 엄청 열심히 먹어. 와. 왜? 또 뭐가 문제인 거야? 미안해. 미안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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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미안해. <laughs> 어, 진짜로 보여줘? 이 미친, 이게 게임이야? 어, 무섭다. 이제 완전히 순종이잖아, 순종 완전. 노예가 됐네, 진짜. 아, 이게, 아, 이게, 아. 또 죽었어. 이번 엔딩 바뀌었네. 에바야. 이번엔 밥은 주되 그 뭐였지? 씻는 거를 안 시켜봐야지. 밥 먹어. 아, 아, 뭔가 미안하다. 어, 점점 아파가. 아, 토도하는구나. 이 다마고치 같은 거 좀 이상하지 않냐고? 맞아, 이상해. 어, 어, 얘가 내가 게임이라고 생각하는 걸 안 돼. 어, 이 미친 소름. 약? 어, 여기 있어. <gasps> 내 이름도 아닌 거 아는데. 어, 소름. 시간대도. <gasps> 오. 오, 미친. 내 모국어 어떻게 알아? 내 시스템에 접속할 수 있다고? <gasps> 협박이다. 어떻게 하는 건데? 없어, 약이. 어. 꺼버렸어, 게임을. 와, 미친. 어, 뭔가 겁나 소름 돋아. 아빠는 뭐지? 아까 전에 그 오니 그 도깨비 같은 게 아빤가? 미안하다. <gasps> 뭐야? 그냥 죽었네. 아사에서 죽은 거야? 아까 전에는 그러니까 씻기지만 않았을 뿐인데 디도스라는 엔딩을 봤어요. 이번에는 아예 아무것도 주지 말아봅시다. 아, 엄청 힘들어하네. 이게 게임이 진짜 얘 죽이라고 하는 게임인 것 같아. <gasps> 아빠, 나 여기서 꺼내줬으면 좋겠어. 와, 미친. 아, 미안하다. 뭔가 내가 납치해놓고 나쁜 일을 저지르는 것 같은 그런 기분이야. 아까 전에 저거랑 똑같이 죽어있네. 아이고. 눈에 초점이 없어. 와, 쟤도 너무하네, 쟤도. 이게 딱 엔딩이 어떻게... 어, 뭐야. 이게... 이거 묘지 뭐야? <gasps> 아, 너무 많이 죽였어. 학살이야, 학살.
와, 말이라도 해주. 아, 어, 아이고야. 아, 너무 안쓰럽다. 이게 무슨 일이야. 아, 왜 여기 갇혀야 되냐. 아, 아빠가 대체 누구야? 아, 또 자살하는 거야? 이러면? 아, 묘지가 뒤에 저렇게 많은데 또, 아휴, 미안하다. 어디에도 약은 없대. 구라친 거였어. 쟤가 아빠 아니야? 도깨비가? 드디어? 드디어 이렇게 된 거야? 이건 뭔 소리야? 때가 올 거라? 뭐라고 말했길래? 실수가 아니라고? 아닌가? 뭐지? 오존 같은 냄새? 어떻게 맡아요? 냄새를? 냄새를 어떻게 맡아? 어, 소름. <gasps> 와. 그래, 그 아까 전에 도깨비가 맞다니까.
아, 기다리고 있대. 아, 소름 끼치는 것 봐. 어후. 그날? 왜 그날이야? 일, 사 아니야? 뭐야? 이게 뭔데? 어? 게임 멈춘 것 같은데? 게임 멈춘 것 같아. 아예 안 움직이잖아. 원래 저거 뭐 초록색이 가려져야 되는 거 아니야, 아예? 뭐 다른 엔딩이 또 있나? 어. 아, 얘, 아예 말이 달라가지고 소름 끼쳤네. 와. 와. 그러니까 나도 그 생각을 했거든. 그냥 진짜 이건 죽이는 게임 아니냐. 그치. 다 모든 선택지를 다 해봤어. 어, 상황을 고쳐보려고 하는 거야. 아, 그치. 그런 사람들도 있겠지. 어, 내 잘못이 아니래. 지금까지 <laughs> 엄청 잘못했는데. 아, 미안하다. 아, 아, 자기가 데이터라는 거를 알고 있나 보다. 아, <gasps> 와, 자기가 있을 위치도 알고 있네. <gasps> 안 돼. 저는 일단 너무 재밌게 했습니다. 제 입장에서는 조금 크게 다가온 것 같아요. 다른 사람들이 엔딩이 별로다, 엔딩이 왜 이런 식이냐, 뭐 다른 게임들은 막 자기가 스스로 떠나가고 나가고 막 없어지고 그런, 그런 게 많았어요. 근데 이거는 반대로 자기가 무슨 존재인지 깨닫고 순응하며 여기에서 계속 남아있는 형태로. 혹시 나도 유튜브나 이런 걸 보면서 그냥 화면으로만 보잖아요. 누가 죽었다. 그게 실제로 우리 사회에 일어나는 일이어도 그냥 보기만 할 뿐이야. 그냥 우리 입장에서는 어, 누가 죽었네? 아, 그래? 어떡하냐, 불쌍하다. 이런 느낌으로 그냥 지나가거든. 남일처럼. 언젠가는 내가 일어날 수도 있는 일이 그냥 무심코 넘어가게 돼. 마치 뉴스 보는 우리처럼. 조금 안일함과 그런 거를 조금 되새기려고 이런 게임을 만들지 않았을까 생각은 하는데, 제가 느끼는 바는 그렇고요. 여기 이분들이 어떤 의도로 만들었는지는 또 다르겠죠. 감사합니다. 사이스였고요. 좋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부탁드립니다. 이게 밥을 계속 주면 또 다른 숨겨진 엔딩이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밥을 계속 주면 백 번 정도 주면 또 다른 엔딩이 나온대. 어? 살쪘다. 진짜로 살쪘다.